이거 안 보고 그냥 가시면 저처럼 팔백만 원 잃어버리실지도 몰라요. 이쁜 에디터의 나랏돈 지원받기. 안녕하세요. 라이너 생명 전성기재단 유튜브에서 이쁜 에디터의 나랏돈 지원받기를 담당하고 있는 김주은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실업급여 신청해서 수급받기까지 그 절차와 방법에 이어서 실업급여를 받는 기간 도중에 취업을 하게 되거나 또는 개인이 창업을 하게 됐을 때 국가로부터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조기 재취업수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 후 창업 준비를 원하신다면 놓치지 말자. 조기 재취업수당. 실업급여 중 구직급여를 받다가 도중에 취업되거나 개인이 창업하게 됐을 경우에 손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또 실업급여 중에 조기 재취업수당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나 중장년 세대라 그러면은 어, 나이 들어서 새로운 직장에 취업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자영업 또는 개인사업자 등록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런 분들이라면 특히 이번에 나오는 조기 재취업수당을 반드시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특히나 제 자신이 그 사업자 등록을 통해 창업 활동을 하면서 그 중간에 그 조기 재취업 수당을 신청하는 과정을 통해서 겪었던 그 경험담을 통해서 보다 생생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쁜 에디터의 실패 경험담, 조기 재취업 수당, 이것만은 꼭 주의하세요. 어, 사실 이쁜 에디터는 조기 재취업 수당에 대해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제가 실업급여를 그 받고 있는 기간 동안에 급작스럽게 개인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서 사실 조기 재취업 수당을 신청하지 못했습니다. 만약에 신청을 했다 그러면은 제가 국가로부터 약 팔백만 원에 해당되는 그 큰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었는데 그거를 제 개인적인 실수 때문에 못 받게 됐기 때문이죠. 제가 회사를 퇴직한 시점은 작년 십일월 말이었습니다. 바로 전 직장에 고용보험 상실신고를 부탁해서 집 주변 고용센터를 방문 실업급여를 신청하게 된 거죠. 이때 누군가 전산상 입력 코드를 잘못 기입해서 제가 실업급여를 못 받을 수도 있다는 담당 창구 직원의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고용보험 상실신고를 바로잡느라 허둥지둥하게 되죠.
다행히도 고용보험 상실신고가 정정되었다는 연락을 받고 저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됐구나 안심하게 된 거죠. 실업신고일에 취업지원 설명회에 참가해서 수급자격 인정 신청서를 제출하고 워크넷을 통해 구직표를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실업급여 신청 후 이 주일째 되는 날 드디어 십이월 이십일일 일 차 실업인정일이 되면서 실업급여 수급자를 표시하는 취업 희망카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사일서부터 이십일일 총 팔 일치에 해당하는 구직급여 사십팔만 구천 원을 제 통장에 입금받았습니다. 잠깐, 이 차 실업인정일까지는 개인들이 구직활동만 하면 되기에 별도로 고용센터 방문할 이유가 없었죠. 바로 이 시기에 이쁜이 에디터 인생 일대의 실수가 발생합니다. 사실 퇴사 후 저는 몇 달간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평소 관심 있던 영상 편집이나 포토샵 분야를 컴퓨터 학원에서 배우고 유유자적 생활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일월 초 지인으로부터 브랜드 스토리텔링 자문 용역을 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게 됩니다. 개인 프리랜서 신분으로는 기업에서도 개인과는 용역 계약 체결을 할 수 없다고 해서 결국 개인 사업자 등록을 허둥지둥 급하게 하게 되었는데요. 물론 추진력 하나는 끝내주게 좋은 이쁜 에디터는 일사천리로 세무서로 직행, 일월 십일일 개인 사업자 등록을 마쳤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제 몫이었던 팔백만 원은 영원히 사라지게 됩니다. 제가 조기 재취업 수당을 놓치게 된 가장 큰 원인이 일단은 실업급여 중에서 조기 재취업 수당이 있다는 거를 제대로 캐치하지 못했고, 저처럼 예비 창업을 계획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그 조기 재취업 수당을 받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제대로 체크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 특히나 이제 고용보험센터에는 워낙 그 실업급여 관련해서 문의하거나 상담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실업급여 관련해서 교육을 담당하시는 분이랑 그 면담을 해주시는 분이 다른 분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놓치기 쉽습니다만, 저처럼 실업급여 수급 대상자 중에서 창업의 계획이 있는 분이라면은 미리 사전에 처음 고용보험센터 가실 때부터 그 부분 관련해서 반드시 상담을 받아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도 이것만 생각하면 밤에 잠이 안 와요. 이쁜 에디터의 조기재취업수당 그 실패 경험담을 토대로 실업급여 수급 대상자분들 중에 저처럼 예비 창업자분들이 있다면은 그 분들을 위해서 사전에 체크하셔야 될 사항과 그 신청 절차를 이쁜 에디터가 꼼꼼히 알아봤습니다. 이거 안 보고 그냥 가시면 저처럼 팔백만 원 잃어버리실지도 몰라요. 체크포인트 일. 예비 자영업자가 조기재취업수당 신청하려면 어, 실업급여 신청 후 대기기간 칠 일 이후 사업 개시자에 한합니다. 자영업을 개시할 경우에는 반드시 그 사업자 등록 일 개월 전에 실업인정을 담당자에게 알리고 상담을 통해서 자영업 활동 계획서를 제출하고 그 자영업 준비 활동 관련 실업인정을 진행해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 법인 설립, 위촉 관련해서 자영업을 개시하였다 하더라도 자영업 개시를 위한 준비 활동을 하여 최소 일 회 이상 실업 인정을 받은 사실이 없다면은 조기 재취업 수당은 받을 수 없습니다. 자영업 준비 활동의 증빙 자료는 실업 인정일에 자영업 활동 계획서를 고용센터에 제출해야 됩니다. 예비 자영업자는 또 재취업 활동 계획서에 따라 점포 물색, 임대차 계약, 시장 조사 활동, 허가관계 관공서 방문, 근로자 채용을 위한 구인 광고 자료 등을 제출함으로써 실업 인정을 받게 됩니다. 체크포인트 이. 이런 직업도 조기 재취업 수당을 신청할 수 있는 자영업에 해당될까요? 어, 사업자 등록, 법인 설립, 위촉, 자유직업 종사자 중에서 소득세법이나 부가가치세법, 법인세법 등에 의해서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학습지 교사, 텔레마케터, 다단계 판매원, 보험설계사, 채권수심원은 조기 재취업수당에 해당될 수 있는 자영업입니다. 하지만 관련 법규에 의해서 불법으로 규정된 사업, 예를 들어서 비허가 구역에서 포장마차나 노점상을 하는 것은 조기 재취업수당을 할 수 있는 자영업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비 창업자의 경우 조기 재취업수당 신청 프로세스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고용센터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먼저 받은 후에 안내해 주는 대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기 전 사업준비 활동 계획서를 작성해서 신고해야 합니다. 그리고 창업 관련 준비하는 증거자료를 작성, 증빙, 출력 자료를 모은 다음에 다시 센터를 방문해서 제출해서 일 회 이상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사업 준비 활동 계획서대로 기간 안에 사업자 등록을 하고 사업을 개시하시면 됩니다. 그 후 일 년 뒤 개인 사업을 유지하고 계시다가 고용센터에 가서 조기 재취업수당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조기 재취업수당의 모든 것. 조기 재취업수당이란 구직급여 수급 대상자가 대기기간이 지난 후 재취업한 날의 전날을 기준으로 하여서 잔여 소정급여 일수의 이분의 일 이상 남기고 재취업한 경우 미지급 일수의 이분의 일을 일시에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청구 시점 및 방법은 일단 취업하고 자영업을 시작하고 십이 개월이 경과한 후 관할 고용센터에 신청합니다. 제출 서류는 취업하신 분들이나 또 창업하신 분들 공통적으로 조기 재취업 수당 청구서, 또 조기 재취업 수당 청구에 따른 사업주 확인서를 준비하셔야 되고요. 근로자라면은 수급 자격증, 근로계약서, 또 자영업자분이라면 수급 자격증, 사업설명서, 사무실 임대계약서 같은 사업을 했음을 증명하는 자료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잠깐 사업주 확인서란, 이 조기 재취업 수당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업주 확인서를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사업주라는 게 퇴직했던 전 직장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회사 그만두실 때도 반드시 인사는 잘하고 나오셔야지, 만약에 여러분이 조기 재취업 수당을 받기 위해서 이 사업자 확인서에 그 직인을 받는 과정에서 여러분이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다. 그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신청 절차나 구비 서류를 잘 체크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과연 조기 재취업 수당을 내가 받을 수 있나 없나를 잘 살피는 것입니다. 어, 당연히 나도 조기 재취업 수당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나는 받을 수 없다고 이렇게 판정을 받으면 굉장히 속상하겠죠. 그래서 예비 창업자분들을 위해서 조기 재취업 수당은 어떨 때 받을 수 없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기 재취업 수당 미해당 요건, 구직급여를 지급받기 전 퇴사한 회사에 재고용되거나 그와 관련된 사업주에게 재고용된 경우, 실업신고 이전 채용을 약속한 사업주에게 고용된 경우, 재취업일 또는 사업 개시일 이전 이 년 이내에 조기 재취업수당을 지급받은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업급여 중에서도 예비 창업자 그리고 이직 취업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기 재취업수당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국가의 지원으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바우처, 그리고 내일 배움 카드 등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쁜 에디터의 두 번째 인생 및 라이나 전성기 재단의 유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직까지 구독 신청 안 누르셨으면 꼭 눌러주세요. 이쁜 에디터는 여러분들의 관심 어린 댓글도 언제나 환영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